진짜 돌았다.
와, 나, 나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미안, 미안, 형. 울어, 내, 울어, 내, 울어, 내, 우쭈쭈쭈쭈쭈쭈쭈.
우리 방 미션 은하 오빠가 삼 코에 팔십팔 킬 하면 각방 천 개. 네 명 다 살고 치킨 하면은 플러스 오.
아? 아, 가키 형님! 이천 개! 와, 씨, 뭐야!
무슨, 무슨 말인지 알아?
뭐라, 다시 누나 다시 설명해줘. 내가 대가리가 내가 덜 배워가지고.
여, 여기 떠먹어. 와, 짱.
오케이. 다, 삼 코 팔십팔 킬. 그니까, 삼 코인 팔십팔 킬, 각방 천 개. 네 명 다 살고 치킨 시, 플러스 오.
바깥 몇 명 보였어?
실패지, 저, 플러스 오가 뭐지? 아, 아, 아!
와, 형님.
킬수가 다섯 개 올라간다는 소리 맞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킬수가 다섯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잠시만요, 뭐.
고마워요. 저도 선물이에요.
삼, 삼 코인 팔십팔 킬이요?
저도 선물이에요.
팔십팔 헐.
그럼 판당 거의 이십이 킬, 아, 그러니까 삼십삼, 삼십 킬 이상 해야 되잖아.
아미가.
삼십 킬.
네, 포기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아니, 이건 무조건 가시나 댄스 추라는 거였는데, 그,
그 형님이 말씀하시는데 일 코 그 천 개 할 거냐고 말 거냐고 물어보시던데, 전원 생존 각방 천 개씩.
응. 하자.
그거 해야지, 형. 무조건 해야지.
하자, 하자.
예, 그거 하겠습니다.
하자.
싸전모 형님 그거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거 무조건 해야지. 그거부터 일단, 아, 이제, 이제 과제가 너무
나, 화, 나 화장실 가.
오케이, 전원 생존 가겠습니다.
많아, 형.
형님 감사합니다.
일단, 일단 다 받고 봐, 일단 다 차례차례.
고맙습니다.
근데 뭘 할 수 있어? 우리 미션 안 한다며.
아니, 그냥 치킨 먹으면 기분 좋잖아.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런 거야?
하겠습니다. 한번 또 진행하죠. 팔십팔 킬.
그쪽 혼자 하세요.
하겠습니다. 박사장 씨 안 하세요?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하게?
안 하시면 제가.
와,
해야지.
가시나 출 거야?
미쳤다.
아, 씨발, 뭐, 가릴, 가릴 처지는 아니지만, 아, 솔직히, 벌칙이 너무 세요.
미쳤다. 그니까.
저 웬만해서 춤 절대 안 춰요. 근데 이거 춤추는 거 좀 오반데?
야, 얘가 나한테 주먹질하네. 왜 이래?
미쳤다.
내 경기장에? 이렇게 없나, 저기?
꺼지고. 꺼지고.
따네, 따네. 뭐야.
기절, 기절.
기절하래, 사망. 어. 경기장,
어, 뭐야, 랭, 뭐야? 랭, 뭐야?
경기장 뭐 파산 났나봐.
망하는 거야.
어, 망하는 거라 보면 돼.
망하는 거 보면.
어?
가져와! 아, 나 붕대가 없어, 드링크랑.
갑자기 들어와.
기절.
또 있어?
라스트 한 명.
어, 아! 아, 살려, 어디야?
에이케이 경기장.
켜, 닦아, 닦아,
나이스.
나이스, 살려줘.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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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살려줘, 살려줘.
아, 권총밖에 없냐, 씨. 토할 것 같아.
우리 팀.
와, 나이스 이 킬.
살려야 돼, 살려야 돼.
킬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살려야 돼.
지금 너네 파밍하는 거 다 보이거든?
살려! 어!
살려, 살려, 나이스.
요.
오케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잡으러 가야 돼. 몇 킬이야, 형?
얘들아, 잠깐만, 나 총이 없는걸? 기다려봐.
싸패 몇 킬?
한 킬.
사 킬, 칠 킬.
나 오 탄 좀 줄 수 있니? 나 빵, 빵인데?
나 이 킬.
내가 줄게. 소연 누나 이 킬, 칠 킬에 구 킬에.
나 뒤에.
나 이 킬.
십일 킬, 십구 킬 더 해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야, 씨발!
오토바이 소리다, 야. 설마, 야, 씨발, 이거!
야, 사람, 사람, 사람!
와, 나 개씨.
잠깐만, 잠깐만, 야. 얘들아, 얘들아.
언니!
<laughs>
개집 둘이야.
나이스.
하나 필.
하나 기절. 붙어야 돼. 째, 째주고 붙어야 돼.
나 붙을게.
좋았다. 오른쪽, 왼쪽 각 펼치면서 좋다.
컷.
나이스.
나이스!
끌고 와봐.
나이스. 와.
뒤에 둘, 뒤에 둘.
<laughs> 나이스. 제발, 아, 잘 쏘는 애다, 형.
기절.
나이스. 나이스 앞에.
나이스.
뒤에 하나, 언덕에 하나 더. 원 바뀌었네. 몇 킬이야, 다들? 내가 주판 두드려줄게.
그대로야.
나 사 킬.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사운드.
사 킬, 사 킬이. 데인티 누나 이 킬인가?
어.
사, 사, 이. 그러면 딱 십 킬이에. 싸패 몇 킬이야? 싸패 킬수가 중요해. 사, 사, 이. 싸패 내 말 씹는 거야?
쓸 수도 있어.
뭐야?
집중해야 돼, 여기.
오케이.
아까 드링크.
지금 딱 십팔 킬이구나.
아, 대박.
형 십, 십이 킬 더 해야 돼, 십이 킬.
예. 이 앞에 있는데? 우리 앞에 둘!
방송선이다.
와, 뭐야? 나이스. 나이스.
둘 기절. 더 있다, 이거. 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 이거. 나 메모리 할게.
오케이, 메모리.
어딨어?
좋았다.
여기, 여기, 일로 와봐, 서연아. 이백구십. 능선 밑에 조심해봐. 여기, 능선 밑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기절이야, 둘. 뒤다.
킬, 사막 끝.
나이스. 바로 사망. 얘 친구인가 보다.
뭐야? 나이스, 잘했다. 뭐야?
와, 저 새끼 친구 버리고 질주하네.
와,
어, 뭐야. 뒤에 능선
Nice.
에, 우리 위에, 우리 위에!
붙었다! 어, 오십, 오십.
아, 뭐야?
Nice.
아, 감사. 나이스. 와, 나이스.
Nice 앞에. 나이스 앞에. 진짜 가시나 떼서 죽기 싫은가 보다. 와.
꼭대기 조심해봐, 꼭대기 조심해봐.
음.
진짜.
자, 확킬 낼게. 확킬 냈고.
와, 싸패 오빠 개쩌네.
대회로 하네.
응.
<laughs> 쟤네 와야 돼요. 우리도 들어가야 돼.
꼭대기 안 보여. 나도 이제 붙을게.
백 퍼센트 있다, 여기. 서윤아, 천천히 해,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음.
계속 움직여야 돼. 멍, 가만히 멍 때리고. 오케이. 집 쪽에서 쏜다.
어, 뒤에 있다, 오빠.
집 쪽에서, 집 쪽에서.
집에 쏜다.
어, 오빠, 우리 바로 밑 나무!
오케이, 기절.
둘!
에스이 방향 봐, 에스이. Nice.
다운, 기절!
Nice.
둘 기절인데, 뭐지?
Nice. 싸패 미쳤다, 와.
사망했다.
능선이는, 능선이는, 능선이 정리했어?
못 봤어. 능선 정리 못했어.
아, 오빠, 바로 밑 있다!
걔네가, 걔네가 라스트야.
다운!
아하하. 까비, 까비, 와. 라스트, 라스트.
어디 갔어?
없는데요?
에?
와, 자신감 지리는데.
아!
여기 있네.
나이스.
뭐야, 나이스.
와.
나이스!
깜짝 놀랐다.
우리 총 몇 킬이지?
싸패.
좋다. 다 잘했어.
싸패.
이거 다 잘했어.
아.
어.
몇 킬이야?
아, 저 겸손한 척 역겹네.
나 오 킬.
오 킬, 서현이 오 킬, 데인티는?
그대로 이 킬.
오, 사, 이.
이 킬, 칠 킬, 사장이.
나 사 킬. 형 몇 킬이야?
칠 킬, 사 킬, 십일 킬, 십팔 킬, 이십구 킬,
십팔 킬.
오?
오 킬, 삼십사 킬, 오케이.
와.
아하.
삼십사 킬. 와. <laughs>
나이스.
두 판 남았다.
아, 근데 형, 지금이 중요한 거 알지? 뭔 말인지 알지?
오케이. 이, 지금이 중요하다.
지금이 중요해.
오케이. 내가 십 킬 할게.
싸, 싸패,
오버워치 하려 그랬거든요?
나머지가 다 십 킬 시켜줘.
근데
싸패 오빠 김치찌개 고기 빼먹으러 갔대. <laughs>
<laughs> 제일 싫은 거 아니야.
진짜 거짓말 치, 진짜 거짓말 치고, 아, 진짜, 춤 못 추겠어.
와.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
진짜 이거 무조건 나서. 안 돼, 안 돼. 지금 이 머리로 춤까지 추면 진짜 뒤져야 돼, 그냥.
오케이.
하나 기절.
하이루.
오케이, 왼쪽으로 내려간다. 왼쪽으로 내려간다. 잡아야 돼.
담벼락 봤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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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오케이, 기절. 얘 기절, 일단. 기절, 일단 기절.
오케이.
하나 더.
하고
뒤에 쏜.
내 앞,
누구야? 아, 확인.
내 앞에. 뒤져, 그냥.
개피. 개피.
나이스.
컷.
차 있네, 다시야.
아, 노, 노, 노란 다시야 뒤에 기절시켜놔.
있다, 그냥? 스페어 처리, 나이스.
<laughs>
기가 막혔고.
땡가?
어.
하나가 보여. 기다려봐.
오케이.
오, 나이스.
이거 탄 먹자, 서윤아.
볼링, 볼링공, 볼링공 핀인 줄.
둘이야, 둘.
봤어.
치치.
One hit, two hit, three hit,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아, 탄 너무 많이.
아, 뭐야! 아,
어?
안 돼.
안 돼, 아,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제발.
아, 노란 다시야 살린다, 노란 다시야 살린다. 아, 이거, 이거 못 살려.
나, 내 앞에.
나 못 살려. 나 못 살려.
아, 조졌네.
아, 뭐야.
서윤아, 내 앞에.
개망했네. 나 탄 없어.
나이스.
하나 기절.
네, 둘이 라스트야. 천천히, 천천히 싸워도 돼. 천천히.
그건 맞아.
내가 뛰어갈까, 여기로? 앞까지?
아니야, 거기 뛰어가면 자살행위야.
자살? 여기?
어, 뛰어가면 자살행위야. 쪽 방향으로 뛰어가면.
저기 있다.
뭐, 이, 이미 내려왔네? 서현이 가면 잡을 수 있어?
어, 있어. 나만 피.
간다.
내가 어그로 다 끌고 있어.
서현이 붙는 중. 어.
어디 쪽에 있어?
바로 앞에 S, S. 거기 바로 앞에. 나이스 하나 기절. 서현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돌았다.
오른쪽!
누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돌았어.
기준 오른쪽.
어, 거기.
오른쪽, 오른쪽.
바로 앞에, 서현아.
아, 나 뚝이 없네.
나이스.
나이스, 기절.
기절.
라스트, 라스트 어디야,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더, 하나 더 능선.
바로 앞에 하나 더. 서현이 바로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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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나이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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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네, 서현아, 피 빨아야 돼. 자기 나온다. 피 빨아, 피 빨아.
바로 빨아, 바로 빨아.
이거 오토바이 가져와야 돼.
형 여기 있는 게 낫겠지? 형 킬 몇 킬이야 우리?
나는, 나는 일단 칠 킬.
칠 킬?
아싸, 또. 나 이 킬. 아니, 나 삼 킬.
서현이.
나 사 킬.
나 일 킬.
서현이 삼 킬. 십사 킬, 십오 킬. 좋아. 십오 킬. 좋다.
십오 킬이면 할만하지 않아?
어, 할만하지, 할만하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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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아홉 명 남았잖아.
전판에 비하면 좀.
열아홉 명 남았잖아. 이십 킬만, 아니, 그, 저, 저기서 십오 킬만 하면 돼.
어.
열아홉 명 중에 십오 킬.
어?
쉽다 형.
부터, 바이, 저, 바위 뒤부터.
왼쪽, 바이, 바이, 바이.
바위 뒤! 나이스. 아.
아 제발, 아 제발. 누나 S방향 저기. 백칠십오, 백칠십오, 백칠십오 뒤에만. 누나 나 첫 번째 기자리 천천히 해야 돼. 나이스.
아! 너 왜 죽었냐?
나 밑에 애한테 따였어.
아, 너무 말뚝질이야.
와, 밑에
아, 우리가,
삼십사 킬에 오십일 킬 했어. 그러니까 정확히 삼십칠 킬 남았어.
아, 우리가 오십일 킬 했다고. 아, 삼십이,
그리고 치킨까지 먹으면 삼십이 킬. 삼십이 킬이야, 삼십이 킬.
삼십,
삼십이 킬 우승. <laughs> 삼십이 킬.
삼십이 킬 우승이던가 아니면은
이건 진짜로 잠깐 마음의 정화를 하고 와야 돼. 진짜. 야, 저, 너한테 가, 너한테로 간다. 아, 몰라.
누나 내 앞에. 아니 오, 오면 안 돼. 존나 많아.
몰라. 아, 너무 무서워. 제발.
이 킬.
어, 나이스.
삼 킬.
나이스. 카고밖에 없어, 씨.
아파트 지금 아무도 없어, 서윤아.
얘 컷. 누나 쏘는 컷이야.
나이스. 없어, 그럼.
한 명. 와줄 수 있어?
어.
응.
아, 나 에이알, 씨. 안 떴다.
기절.
나이스.
또 있나 보다.
어, 반대 반대.
힐. 바로 앞.
개기절.
나이스.
저 삼백사십! 삼백사십 담벼락. 얘 밀자.
응.
나이스. 나 탄이 없다. 탄 없어.
아, 뭐야.
빼야돼, 빼야돼. 탄 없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 층.
야, 일 층, 일 층.
일 층 화장실, 화장실.
기절.
먹어봐.
사건 쏜 애 누구야?
파밍해봐.
구탄 많은 사람.
아.
언니랑 구탄 줘.
나이스.
얘 컷이고, 올라와봐, 올라와봐.
사망.
얘네 먹어봐.
어, 여기 시체 많아.
아, 뭐야. 기절. 이거 먹어. 아, 뭐야.
시체 많아.
또 있다! 또 있다!
뭐 어딨어?
아, 아래, 아래!
아!
아, 이 고춧가루 미친 새끼.
아.
와, 네.
아.
우리.
일단 차를 구해보자.
한 번만 세팅해보자.
레드 존이다. 레드 존이다. 아, 나 스물, 나 일단 스물네 개.
서, 서현이 몇 킬이야?
한 시에서 일곱 시.
나 삼 킬.
나이스.
있는 줄 알았어.
나머지는?
나 칠 킬.
빵.
형은?
삼 킬, 십 킬, 십 킬. 십 킬. 나 지금 칠 킬. 아, 육 킬.
형 몇 킬이야?
육 킬, 육 킬.
십칠 킬. 십육 킬. 오히려 좋아.
십육 킬, 십육 킬. 오케이. 절반만 더 닦으면 돼.
오히려 좋다.
만 더 하면 돼.
얘 컷이고.
나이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없어. 버스에 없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박사장.
닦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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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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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에 둘. 내 앞에 둘. 하나 더, 하나 더. 그 집 안에! 그 집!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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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왼쪽, 거기, 거기, 거기 앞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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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나이스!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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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나이스! 나이스!
어, 졸라게 잘했어. 백업 좋다, 졸라게 잘했어. 씨발, 백업 좋댔어. 영화야, 영화, 영화.
오, 더럽다.
어, 조심해서 나 씨발, 세 마리 눕혔어, 세 마리. 아이, 씨발, 미친 새끼들.
각본이다, 각본. 와.
아, 나, 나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미안, 미안, 형. 울어도 돼, 울어도 돼, 울어도 돼. 우쭈쭈쭈쭈쭈쭈. 울어도 돼, 울어도 돼. 나 몇 킬이야?
나 이제 이길.
삼, 싸패 몇 킬이야?
이 킬, 서현이 삼 킬, 오 킬, 오 킬, 나 십이 킬. 십이 킬.
이십팔 킬, 이십팔 킬.
칠 킬. 사 킬에서 가면 돼.
오토바이 타야 돼, 앞에.
사 킬 치킨 먹으면 돼. 사 킬 치킨 먹으면 돼. 사 킬 치킨 먹으면 된다.
사 킬 치킨 오케이! 사 킬 치킨.
조끼 좀 먹어.
와, 이게 안 맞는다고? 말이 돼?
왼쪽 방 갔어, 왼쪽 방, 사장아.
하나 기절.
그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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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데인티. Nice.
죽었다, 야, 죽었다.
나이스! 다 꺼, 다 꺼, 다 꺼, 다 꺼, 다 꺼, 다 꺼.
Nice. 어디 있냐, 근데? 아, 가야 돼, 씨. 아, 가.
쟤네 빠진다, 쟤네 빠졌어.
쟤네 빠진다. 뚝배기 남는 거 없어. 아, 조졌다. 쏜다.
원히트. 아, 네, 견제해주고 있어, 잠깐만.
내가 간다, 씨발.
앞에 라인 꺼놔, 이거.
어, 나이스.
아, 지랄하지 마. 아, 진짜 형.
어?
아, 아.
오면 살려. 오면 살려. 아, 진짜 지랄하지 마. 나 두 번째 기절.
데인티, 내가, 내가 빨로 데인티.
아, 두
가는 중, 가는 중,
내가 할게, 내가
번째 기절.
가는 중, 가는
할게. 견제해줘.
첫 번째 기절. 아, 진짜 지랄하지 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첫 번째 기절. 아, 아 천천히 하면 돼. 아. 아, 이게 말이 돼, 진짜.
조용히, 아, 조용히 하라고. 집중해, 집중. 봐줘야 돼.
누나, 눕지만 말고 이거, 나.
중. 음, 견제만 하고 있어. 좀 까꿍까꿍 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누나.
아, 야, 쟤네 뺀다. 원히트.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으로 쭉 뺀다.
우리 쪽으로 빼는 거야, 아니면.
아, 제발, 이 새끼야, 눕지 마, 씨발, 새끼야.
오른쪽, 오른쪽. 이거 잠가야 돼, 얘들아. 아니다, 그냥 보내버릴까?
오케이, 우리가 뒤 밟으면 되나?
어, 우리가 그냥 뒤밟자, 그냥. 오른쪽, 야, 빠졌다.
뛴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그리고 뒤에, 뒤에 다른 팀, 뒤에 다른 팀, 그리고 뒤에 다른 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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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오케이. 뒤에 다른 팀 있어.
수류탄 컷, 수류탄 컷.
다른 팀, 다른 팀 있어, 다른 팀 있어.
오케이.
오빠 엔더블유 방향에 있다.
뒤가 어디야?
저기 집.
어, 나온다! 판자집에서 나온다! 삐삐삐삐삐! 잠겼어, 잠겼어. 잠긴 애들. 아, 뛰었다. 이미 뛰었어, 이미 뛰었어.
얘 컷, 얘 컷.
바로 앞에! 저기, 저기, 삼백오십, 삼백오십, 너 방향에서 삼백오십.
얘랑
사다리 방송, 거기, 삼백오십에서
삼백오십.
바로 앞.
N, N방향.
사장아, 바로 앞, 바로 앞.
오케이. 아, 봤다, 봤다, 봤다.
오케이, 나이스.
하나 기절.
기절, 기절이야, 기절이야. 기절이야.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바로 컷. 한 팀? 한 팀 남은 거, 삼 대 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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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컷이야, 기절.
오케이.
둘 기절.
야, 수류탄 왼쪽에서 터졌다.
셋 기절.
나이스.
수류탄 왼쪽에 터트린 거, 뭐야?
한 새끼 봤다. 한 새끼 봤다!
나이스!
아, 이걸.
와! 와!
와, 대박.
와! 아, 아, 미칠 것 같아, 이 기분. 와우. 대박이야.
진짜 다 잘했다.
짱구하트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와, 짱구 형님.
그래도 그거였나?
짱구야, 짱구야, 짱구
와, 이거 진짜
나베.
원장이요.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아, 짱구 형님, 천개! 짱구야, 짱구 원장이요, 짱구야. 아, 천개 감사합니다. 천개! 고마워요. 천개 감사합니다. 아, 당신은 나의 엔젤.
은하 오빠 자러 갔나?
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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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고마워요, 미션품. 페카도 가자. 와.
와, 대박이다.